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동안 요즘에 논문 쓴다고 좀 바빴는데 힐링코드라는 책이 있어가지고 요즘에 이거에 완전 빠져가지고 네, 이 책에 대해서 좀 소개하고 싶어가지고 여기 이제 저희가 상처받은 그런 내면 아이나 그런 무의식들, 그런 믿음, 잘못된 믿음 이런 것들로 인해서 자기가 자기 자신을 미워하고 싫어하고 그로 인해서 어떤 우울감도 올라오고 자기는 무한히 쓸모없는 존재라는 생각들에 깊이 빠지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또 사람들이 그런 걸 또 알아차리죠. 그러면은 또 나에게, 내가 에너지가 약하니까 당연히 나에게 뭐 그들의 스트레스를 풀려고 하거나 그런 것들이 있죠. 근데 그거는 내 잘못도 아니고 그 사람들의 잘못도 아니고요. 그냥 에너지의 흐름상 그 사람들은 에너지가 더 낮은 나한테 이제 푸는 거죠. 에너지 질 안에 있는 어떤 낮은 에너지를 전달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입니다. 내가 내 안에 있는 낮은 에너지를 올려야 돼요. 그 낮은 에너지를 올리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내가 절대적으로 괜찮다라는 것, 난 지금 여기 존재해야 되는 이유가 있고 그 이유를 이제 찾아서 행해야 된다라는 거죠. 바로 행할 수가 없다라면은 그 일을 이제 할 수 있는 그것들을 찾아다니는 과정을 지금 해야 돼요. 힘을 내서. 그렇게 하다 보면 마음에서 신명이 나서 하는 거죠. 이제. 그럼 에너지가 올라가고 점점 내가 하고 싶은 일과 가까이 가게 되면은 그 누구도 네, 뭐라고 할 수 없는 그 단계까지 갑니다. 에너지가 올라가는 거죠. 예. 아무리 뭐 나를 이상하네 마네 뭐 얘기한들 나의 에너지를 낮출 수가 없는 것이죠. 여기서 제가 여기에 세 개의 핵심이 하나 나오는데요. 27쪽입니다. 신문 기자들의 세계에서는 절대, 절대 핵심을 뒤로 미루지 말라는 이야기가 있다. 이 부분이 핵심이다. 핵심을 이해하면 다 이해한 것이다. 첫 번째, 세계는 하나. 말이 안 되는 제목이다. 그렇지 않은가? 이제부터 그 이유를 설명하겠다. 빌리 크리스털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시티 슬리커즈의 원작 영화에는 잭 팰런스가 분한 거칠고 따분하고 말없는 늙은 카우보이 컬리가 등장한다. 하지만 빌리 크리스털은 컬리의 거친 모습에 감춰진 노년의 지혜를 발견한다. 일어날 성 쉽지 않던 두 사람의 교감 속에서 컬리는 빌리에게 인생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준다. 컬리는 인생의 비밀이 하나라고 말한다. 빌리는 그것이 무언지 말해달라고 했지만 컬리는 밝히기를 단호히 거부한다. 컬리는 빌리에게 스스로의 인생의 비밀을 찾아야 한다고 말한다. 사실 모든 사람이 스스로 그 비밀을 찾아야만 한다. 실제로 단 하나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 단지 하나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인생을 대하는 태도가 갑자기 긍정적으로 바뀐 사람과 말해본 적이 있는가? 네, 제가 요즘 좀 그래요. 예. 예전에는 교수님을 만나러 가기 전에 나는 오늘 무조건 야단을 맞을 것이고 그 야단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피할 것인가 이런 생각이 되게 많았는데 <clears throat> 이제는 야단을 맞아야 될 일이면 맞고 그리고 그 야단은 나를 어떤 나의 영적 성숙을 위한 단계에서 필요한 어떤 메시지가 그 야단에 담겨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예, 그런 그냥 생각이 들어요. 예. 일단 마음이 편안한 상태에서 만나기 때문에 교수님이 물어보면은 마음이 편안하니까 대답하기도 더 쉽죠. 네. 내려놓고 놓아버리는 것이죠. 네.
그냥 어떤 나쁜 일이 있더라도 그냥 그건 필요한 일이라서 생겼다고 생각이 들어요. 내 영혼의 발전을 위해서. 예. 그가 한 사람, 한순간, 하나의 사건, 하나의 계기, 하나의 돌파구에 대해 말할 때 그 빛나던 눈빛을 기억하는가. 그러니까 눈빛을 빛나게 만드는 그 하나가 바로 그 하나를 잘 알면 우리의 미래는 그 하나 때문에 바뀐다라는 거겠죠. 우리는 지금 세계에 하나를 알려주려고 한다. 세 가지의 하나. 우리는 인생, 건강, 성공에 관한 한 이 세 가지가 모든 것을 바꾼다고 믿는다. 우리는 이 세 가지가 무엇인지 말해줄 뿐 아니라 그것을 증명할 것이다. 그리고 당신이 남은 일생 동안 반짝이는 눈빛으로 과거를 회상할 수 있도록 새롭게 발견한 그 무엇을 나누어 줄 것이다. 세 가지의 하나. 첫 번째 하나는 지구라는 행성에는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가 있다. 두 번째 하나. 지구라는 행성에는 첫 번째 하나를 없애는 하나가 있다. 세 번째 하나. 지구라는 행성에는 첫 번째 하나를 다시 복구하는 하나가 있다. 그러니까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단 한 가지가 있는데 이것을 없애버릴 수 있는 하나가 있고요. 또 이것을 다시 복구하는 하나가 있다라는 그 세 가지 진실, 그 세 가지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 세 가지 하나들. 근데 첫 번째 하나, 지구라는 행성에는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인체에 내재된 면역 체계와 치유 체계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인체 내에는 면역 체계와 치유 체계라는 것이 분명히 있다고 합니다. 그 면역 체계와 치유 체계는 우리가 가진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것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는 그 아까 얘기했죠. 그 첫 번째 하나 면역 체계와 치유 체계를 없애는 하나죠. 이것은 무엇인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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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스입니다. 미리 밝혀두지만 아마도 당신이 기존에 갖고 있는 그 스트레스의 개념은 아닙니다. 예. 무슨 개념일까요? 그리고 세 번째 하나는 지구라는 행성에는 첫 번째 하나로 되돌릴 수 있는 하나가 있다라고 합니다. 아까 두 번째 하나 때문에 첫 번째 하나가 없어질 수도 있죠. 네, 그런데 다시 세 번째 하나 때문에 첫 번째 하나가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힐링 코드는 마음의 영적인 문제를 치유하기 때문에 면역, 치유 체계를 원상복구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그 세 번째 하나 되돌릴 수 있는 첫 번째 그 치유 체계와 면역 체계로 되돌릴 수 있는 그 하나가 바로 이 힐링 코드라는 것인 것 같네요. 힐링 코드는 솔로몬 왕이 3000년 전에 잠언 4장 23절에서 그 어떤 것보다 마음을 잘 간수하라. 인생의 모든 문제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라고 말했듯이 마음의 문제만을 치유한다라는. 사실 뭐 요즘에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 자율신경 실조증이나 어떤 그런 자율신경계 문제로 인해서 성인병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우리 내에 있는 면역체계나 치유체계를 망가뜨리는 스트레스로 인해 망가진 면역체계와 치유체계를 회복시키는 것. 그게 바로 힐링 코드이고요. 예. 앞으로 그 힐링 코드에 대해서 뭐 힐링 코드는 되게 간단한데요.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힐링 코드 안에 있는 내용들을 좀 읽어보고 이걸 완전히 믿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있는 내용을 한번 같이 읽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